넓다, 넓어. 와. 와. 준비 너무 많이 하셨는데? 나랑 이제 어린 선수들이랑 저희 이번 시즌 고생했다고 저 그런 얘기 하고 싶어서 만들었던 자리. 어, 이들 왔다, 이들 왔다, 이들 왔다. 아, 어, no, no. 아 어, 핑크야. 마지아 어? 아맞아한 번만. 에이... 아이고 아화사 아... 화사해 화사해! 아이들 많이 꾸몄네~! 야, 이들 너무 꿈미것 같다. 다른 사람이다. 다사게하구나 그냥. 어 핑크 다고 왔네 아이 주어도 핑크가 없네 핑아아 뭐야 핑크 거야 앉아 아니안 앉으면 안돼 레이나 해야겠다. 귀엽다 레이나, 레이나, 너 예쁘다. 서와이다 어. 어. 어, 귀여워. 귀여워. 오늘 의, 제일 코디 중에 1등이야. 아, 됐어. 나 1등. 너 1등 아니면 2등. 지가 1등 하려고. 응. <laughs> 야, 1등 아니면 2등이래. 지가 1등 하려고. 여기 베스트 드레스 레이나, 레이나. 너 아니야? 레이나 언니. <laughs> 레이너 언니 베스트 드레스야. 귀여워. 솔직히 너 <1, 웃음> <1, 웃음> 1등이야, 1등. 야, 레이나. <laughs> 레이나가 1등이다. 와, 레이나 1등이다. 아 레이나. 레이나, 워킹 한번 해야 돼, 워킹. 가볍게 한번 걸어야 돼. 아, 베스트 드레스. 나이스 <laughs> 아네 엠지. 얘들아 밥 먹어도 돼 배고프기. <laughs> 아네 <rests initBC> 어, 약간 음식, 음식. 네가 좋아하는 유부초밥 있더라 아! <laughs> <애들한테> 여기 봐줘 <바지 웃음> <나> 얘기할 거야 <laughs> 잠, 잠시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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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레이나 씨즌다 <laughs> 끝났으니까 다 잊고 네 즐거운 휴가를 위하여 위하여 <laughs>